자, 갓 수확한 음, 호두 지금 껍질을 벗겨봤는데 이렇게 하얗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제 피막이 형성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고요. 맛은 어떨까요?
껍질 맛이 약간은 좋아지. 껍질 까고 먹으면 고소한데.
그래도 고소함이 있네.
그러니까 껍질을 까면은 진짜로 고소한데, 음. 껍질 안 까면은 덜 고소.
이건 껍질도 아니잖아.
응?
아직 껍질이 생기지도 않았잖아.
아, 생긴 건 맞지.
아니, 이제 색이 안 변해서 거의 껍질이 없는 것 같은데 맛이 괜찮네.
응.
방금 수확한 호두입니다. 묵직한데 뭐 묵직한데도 가라앉으면 이 호두는 물에 다 뜹니다. 그러니까 뜬다고 다 속이 빈 게 아니고 들어보면 묵직묵직해요.